에휴, 편하다. 이렇게 바닥에서 누워서 방송하는 이런 아름다운 날이 생길 줄이야. 굉장히 엄청나. 네. 거시기는 표준어인 거 아시죠? 거시기는 표준어입니다, 여러분. 거시기는 거시기를 의미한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. 잘 살아있는 우리 모두가 거시기들입니다. 침을 흘릴 뻔했군. 정신 차리십시오, 여러분. 여기서 잠들면 다 죽습니다. 일어나세요. 일어나셔야 합니다. 여러분은 조선의 희망이에요. 냉큼 일어나십시오. 못 일어나겠어. 큰일 났네. 네. 일어나서 나랑 같이 놀자. 제발. 잠시 패딩을 벗어서 베개로 쓴다면? 엄청 좋겠는데? 아주 본격적으로 누워야겠다. 옆으로 누워야지. 아이고. 아, 맙소사. 이러려고 조끼 패딩을 샀나 싶을 정도로 폭신하군요. 아, 좋다. 소리도 잘 들어가겠지? 아, 행복해. 건너뛰지 말고 식사를 하십시오, 여러분. 전 아침밥을 먹고 왔습니다. 맛있는 오늘 아침밥은 생생우동에서 나온 생생떡볶이를 먹었어요. 맛있었어. 난 학교 붙은 다음에 학교 안 나가고 쉬었던 것 같은데. 딱 오랜만에 학교 가는 날 교복 챙겨 입고 갔던 기억인데. 별 얘기 없어가지고 학교를 안 갔나 이래요. 옛날이면은 서당 아닌가요? 이제 저 때는 서당을 다녔죠. 소학교도 다니고. 올바르게 누워야겠다.
너무 편하고요. 누워 있습니다요. 아, 이거 누우니까 개 편하네. 이거 진짜 잠들겠는데. <laughs> 여러분 누워서 듣고 계시죠? 누우니까 너무 편합니다, 여러분. 이거 원 책상 밑에 누우니까 아득한데. 아득한 데가 아늑한데. 그냥 좀 자던가요. <laughs> 아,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누워있으니까 편하구만요. 눕방이 최고네요. 좋다. 머리 좀 풀어야겠다. 아, 짱인데요? 바닥이 따뜻하니 머리 풀고 누우니까 최상의 상태입니다. <laughs> 하나하나 바닥에 담요를 깔더니 마이크랑 같이 내려와서 <laughs> 패딩 베고 누워가지고 머리카락까지 풀었어요. 최고입니다. 최상의 상태를 달리고 있어요. 배부르니까 너무 졸려요? 엎드려서 조금 주무시오. 그러면 트름이 꺽꺽거리고 나올 거예요. 트름이 꺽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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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꺽꺽거리고 나오지. <laughs> 아, 편하다. 이런 눕방을 할 수 있다니 굉장히, 이건 캠을 보는 사람들한테는 즐거울 수 있겠다. 눕방하는 게. 네, 여러분들은 안 보여서 심심하겠어요. 누웠으면 다리를 들어올리십시오. 뱃살 뺍시다. 아이고, 아이고. 윗몸 일으키기 시작이라고요? 아니, 둘 중에 하나만 해. 아이고, 배야. 다리 들어올리는 거 하니까 목소리가 떨리는데. 아이고, 이건 말하면서 하니까 목소리가 떨려서 안 되겠다. 아니에요. 여러 개 했어요. 그거 누우면 못 일어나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일어날 수 있어. 그 정도는 아니야. 아이고, 어르신. 아니에요, 여러분. 누워서 다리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말해보세요. 목소리가 떨린다니까요. 절 믿으십시오. 내 말 못 믿니? 여러 개 했습니다. 진심이에요. 절 믿어주십시오. 아이고, 편하다. 이제 방송하는 사람이 더 편하게 누워있는 시대가 되었어요. 아, 이게 행복이지. 여기서 의자를 발끝 쪽에 갖다 놓고 다리를 올린다면?
아, 저기 상이 있어가지고 안 돼. 상이 길을 가로막고 있어. 노래를 부르시오. 노래. 아는 노래가 없지롱. 둠칫둠칫 두둥둥둥둥둥 뚠뚠뚠. 누워가지고 노래 부르면 잘 불러질 것 같은데? 에잉. 노래 부르려고 했는데 광고 나와서 포기염. 포기하십시오, 여러분. 어우, 간지러. 누워있으니까 너무 편하다. 아우, 행복해. 여러분도 행복하시지요? 나처럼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겨울연가 있잖음. 겨울연가 모르겠어. 40대라고요? 겨울연가 나 어릴 때 했는데? 겨울연가가 어째서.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 둠칫둠칫. 아, 학교 교과서에도 나와요? 학교 교과서에 옛날에 서태지 하여간가 그거 나와 있었는데. 엄청 신기했지. 다 같이 불러겠네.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. 근데 다음 가사를 모름. 안 써주면 가사를 모릅니다. 딴딴딴. 아, 이렇게 편하게 있어도 되나? 너무 편한데. 아, 좋다. 침대 밑이 생각보다 넓군요. 아, 좋다. 안 돼. 이대로 있다간 잠들겠어. 앉아야겠어. 아, 이대로는 정신을 잃을 것 같아. 아니야, 정신을, 아야, 미안합니다. 정신을 잃는 게 더 좋은 걸지도. 아, 엎드려야겠다. 안 돼. 이대로 있다간 잠들겠어. 앉아야겠어. 자, 빨리 일어나서 체조를 하십시다, 여러분. 저랑 같이 체조를 합시다. 내가 왜 졸린지 알았어. 나 오늘 아침에 커피 우유를 안 먹었어. 다시 올라오시오. 마이크 고정 좀 시키고 머리 좀 다시 묶겠소. 아침에 커피 우유 먹는 거 까먹었지 뭐요. 아, 커피 우유 안 먹으면 너무 졸려. 실례지만 커피 우유 좀 먹어도 되겠소? 아이고, 참.
맛있게 끓여. 비둘기 털 날린다고요? 어떻게 그런 험한 말을 할 수가 있어. 너무해.